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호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노타입니다. 노타 오늘 약 8% 정도 하락이 좀 나왔고, 노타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우리 주주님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고민 많이 되실 텐데, 지금 노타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보호예수 때문에 그래요. 보호예수가 해제된다는 얘기에 갑작스럽게 지금 투매 물량이 장 초반부터 좀 나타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물론 이렇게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 이 매도세 늘어나는 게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왜냐면 노타가 갖고 있는 이 모멘텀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 잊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보호예수가 해제된다는 이 공포 때문에 쉽게 이제 오히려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기가 마련인데, 세력들은 이 부분을 가지고 이용을 할 겁니다. 역이용할 거예요. 그러니까 보호예수 물량도 나오고 개인들 투매 물량도 나오고, 그러니까 매도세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 만들어짐, 지금 만들고 있는 이 21선에 대해서 위협을 하고 이탈이 지금 된 상황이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 매도에 동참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력들 밑에서 물량 싹 받아 먹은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다시 올려줄 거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왜 그러냐? 이 노타가 지금 이 매집한 상태, 매집한 형태 이걸 봐야 되는데 중요한 것도 뭐예요? 이 재료입니다. 얘네들이 갖고 있는 이 재료가 차트상 이제 매집을 봤을 때도 그렇고, 노타가 갖고 있는 이 기술, 이런 부분까지 모멘텀까지 봤을 때도 절대 세력들이 나갈 수가 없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은 거래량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래요? 이 노타가 가지고 있는 AI, 이 최적화 기술로 인해서 삼성부터 시작해서 최근에 퓨리오사까지 여러 대기업과 이미 협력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AI 분야에 대해서 같이 보시면은 노타 퓨리오사 AI 맞손, NPU 기반에 대해서 AI 기술 협력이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삼성전자에 이어서 퓨리오사 AI까지 맞손을 잡는다? 이거 노타 기술력이 이미 입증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거고, 보시게 되면은 지금 NPU 기반 경쟁력 핵심이 뭐예요? 전력 효율성이에요. 그리고 고속 추론 성능인데 이게 굉장히 복잡한 구간이고, 구조 자체가 이 AI 연산을 안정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최저가 소프트웨어 이 기술을 노타가 전략적으로 협력을 한다는 얘기죠. 삼성전자 내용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지금 AI 기술 모델에 최적화 기술 공급을 한다고도 나왔죠. 그러니까 노타 갖고 있는 기술이다. 제일 잘하는 기술 중에 하나다. 삼성전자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퓨리오사 AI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과도 지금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되고, 텔레칩스까지도 갔잖아요. 지금 physical AI 이 협력 체결까지 됐다. 이런 부분들이 이 physical AI, 그러니까 결국 이 로봇부터 시작을 해서 이 드론, 이 산업 자동화 기기, 스마트 팩토리까지 다 연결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노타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재료하고 기술력이 충분하다. 그리고 주가를 올릴 수밖에 없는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AI 관련돼서 다시 붐이 불고 있다 설명드렸잖아요. 왜 그래요? 지금 구글, TPU가 나오게 되면서 오히려 지금 AI가 더 확장세의 확장 국면에 들어섰다. 엔비디아하고 이 GPU, TPU 이거 대결을 펼치면서 오히려 AI에 대한 수요를 증명하는 시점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최저가 기술을 갖고 있는 게 노타예요. 효율적으로 구동을 할 수 있고 노타가 여기서 뭘 하겠어요? 자, 지금 신규 상장 주면서 매집도 굉장히 잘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윗구간에는 매물이 없다. 그러니까 이러면은 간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지금 이 반도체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이 자동차, 드론 이런 모든 분야에 대해서 AI가 적용이 되게 될 텐데 최적화 기술, 얘네들이 갖고 있는 이 기술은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AI도 점점 더 복잡해질 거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노타가 어떤 그림을 만들지까지 우리는 생각하고 봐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지금 매물 소화하고 그리고 보호예수로 인해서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지만 이건 의도적으로 주가를 더 누르고 있는 거다. 왜냐면은 밑에서 물량을 받아 먹기 위해서 지금 이 갭 상승했었던 부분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겠죠. 이 급락 나오는 이 구간, 여러분들 이 추가 매수 그리고 신규 매수 지금 당장 해야 됩니다가 아닙니다. 바닥 잡히는 신호가 나오면은 우리 저점 눌림목 이 신호 나왔을 때 우리 과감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부분을 제대로 해야 된다. 이거 강조를 드리는 거고, 지금 우리 주주님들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고민 많이 되실 겁니다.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까지도 노타 우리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겠어요. 중요한 거 우리가 매수입니다. 매수. 그리고 평단가 낮추고 물량 확보하는 거, 그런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들어가야 되는 거죠. 타이밍 저점 잡히게 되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공유를 드릴 건데 이게 충분히 눌림이 나와줬기 때문에 수급이 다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우리 눌림 타점에서 제대로 공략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지금 너무 중요한 구간이에요. 이런 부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대응을 해 나갈 겁니다. 여기가 우리 주주 소통방이 있고 이 타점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헷갈리지 않게 가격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추가 매수해야 되는 이 시점에 대해서 얼마 원까지, 그리고 같이 끌고 나가면서 고점 신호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이거 고점에 제대로 매도하실 수 있게 이런 부분까지 타점 공유 드릴 거고, 노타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 준비되어 있는 이런 뉴스들, 정보들까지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 노타 지금 보유하고 있다, 지금 매수 고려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 010-5530-0089 이 번호로 노타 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관련돼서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으니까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 편하게 요청해 주시되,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 대응 굉장히 중요해요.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이 바뀔 수밖에 없다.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까지 제가 이 매도 타점까지 잡아 드릴 겁니다. 앞으로 가격으로 잡아 드릴 건데 매수 매도 관련해서 걱정 좀 놓으셔도 될 부분일 거예요. 이제 변동성 흔들리지 않게 기준 세워서 끌고 갈 거니까 정확하게 지금부터라도 노타 저와 함께 대응하고 싶다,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530-0089 노타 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문자 하나 안 보내셔서 이 중요한 타점, 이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회 날리지 마시고 꼭 요청해 주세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종목하고 이 문의 주신 종목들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서주호 타점 알림, 종목명 D&D 파마텍, 매수가 얼마, 총 비중, 1차 매도가 얼마까지, 이 매집을 위해서 매도 얼마까지 제가 브리핑 드렸고 지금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단체 문자로 지금 도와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돈을 받거나 그런 거 없어요. 100% 무료고 최근에 D&D 파마텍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좀 도와드렸죠. 자, 아직 단톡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이나 이 종목 대응 아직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 알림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종목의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 추가 등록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소통번호 보이시죠? 5530-0089. 자, 이 번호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번호랑 같은 번호입니다. 5530-0089. 자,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명마다 그룹 따로 만들어 놨어요. 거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타점이 오게 된다, 이런저런 소식들, 호재 악재 나오게 되면은 제가 준비하고 있다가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번호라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그리고 매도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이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오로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단톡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희망은 원하시는 분들만 이 단타 종목 기획을 지금 다시 하고자 자, 설명을 한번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제 가장 스트레스 받으실 때가 이 매수 잡으실 때, 그리고 어디에요? 이 매도 잡으실 때잖아요. 이거 진짜로 내가 싸게 사는 거 맞는지 더 싸게 살 수 있진 않은지 이런 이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같이 잡아드렸던 이 내용 같이 한번 보여드린 건데 일부 종목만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에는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먼저 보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종목당 수익률 궁금하시는데 수익률 사실 보수적으로 5%에서 10% 정도를 좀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더 잘 나올 때도 사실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실 거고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이 매집선 그리고 매물대 쌓여있는 것까지 전날 저녁 때 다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 자, 일부 지금 종목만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사실 무분별하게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이유가 일정 그리고 이 스케줄 이런 명확하지 않은 종목도 일단 제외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히 처음 설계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듯이 종목명, 추천일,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에 왜 상승하고 있는지 이 데이터 그리고 추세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까지 설명되어 있는 거 추가로 더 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정 날짜까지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상승 요인까지 제가 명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자료들 같이 다 보내드릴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3350-0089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자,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까지 제가 직접 해드릴 거예요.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할 거고, 당일 단타인 경우는 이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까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 딱 맞춰서 여기까지만 매도가 먹고 나오는 건데, 이게 이 스케줄 매매에 대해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 좋고 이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만족하실 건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현재 지금 이 기업들 이 일정 스케줄까지 보면서 이 재료 모멘텀까지 보면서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